안녕하세요 여러분. 도마 만들기 목공 체험을 함께할 금산목재문화체험장의 김재경입니다. 오늘은 도마 만들기의 목적을 제가 한번 정해봤는데, 도마 목재의 특성, 각각의 특성과 그리고 도마의 장단점, 나무 도마의 장단점, 그리고 플라스틱 도마와의 비교, 그리고 추후 관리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서 만들도록 할게요. 이 체험의 대상을 우리 주부님들이 나무 도마를 많이 사용을 하시니 성인을 대상으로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공 체험의 도마 만들기를 완성의 성취감만 느끼실 게 아니라 도마 만들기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 지구 온난화의 예방에 일조할 수 있다는 점을 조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장단점이라든지 추후 관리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나무 목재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나무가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는 광합성 활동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목재 사용을 많이 하면 이 목재를 벌채를 해서 판매하는 업체가 돈을 벌게 되고, 우리는 약간의 돈을 지불을 하면서 목재를 사들이게 되니 그분들이 돈을 벌게 될 테고, 그러니 그분들이 나무를 잘 가꾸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산화탄소의 양이 줄어들 수 있다는 사실 조금은 숙지를 하고 목공 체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목공 체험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도마에 대해서 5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째는 플라스틱 도마와 나무 도마의 장단점, 그리고 두 번째는 목재 도마의 목재의 종류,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각각 목재의 특성, 그리고 오일, 도마 오일에 대한 설명, 그리고 마지막에 도마의 추후 관리법에 대해서 5가지로 분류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씩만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우리 가정에서 흔히 사용하는 플라스틱 도마, 그리고 이 나무 도마의 비교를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도마의 음식을 놓고 칼질을 하게 되면 플라스틱 도마는 잘게 잘게 부서져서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게 발생을 하게 될 거예요. 이 플라스틱을 음식물에 묻어서 우리가 섭취하게 되면 거의 90%는 배출이 됩니다만은 나머지 10% 정도는 배출이 안 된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 10%가 우리 세포에 흡착하게 되면 이 염증을 유발시켜서 질병을 유발시키는 그런 안 좋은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나무 도마는 이 칼집이 생겨도 자체적으로 3분 1 이내에 살모넬라 균이라는 우리 식중독을 일으키는 균이 있죠. 이 균을 3분 이내에 사멸시킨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연구 결과는 1993년에 미 위스콘신대 클리브 박사의 논문에서 발췌한 겁니다. 다 근거가 있는 내용이니 저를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도마에 요즘 인기가 있는 엔드 그레인 도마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얘는 이 단면이 그대로 살아있는 페이스 도마라 그래요. 페이스 그레인 도마. 그리고 엔드 그레인 도마라는 거는 이 단절면을 절단을 해서 얘를 세워서 접착을 시켜 만든 도마를 말하는 겁니다. 그 접착을 시키면 모양은 예쁘겠죠. 하지만 이 단면에는 도관이라는 게 통과가 되고 있어요. 활엽수에는 영양분과 물을 공급하는 관이라는 게 아주 미세하게 있습니다. 이 속으로 미생물이 침투하게 돼서 병균을 보관하게 되는 그런 효과도 발생하니 엔드 그레인 도마가 보기에는 좋고 멋져 보이나 위생상으로는 결코 좋지 않다라는 것 조금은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엔드 그레인은 하나하나 조각을 무늬별로 붙이다 보니 그 붙인 접착제가 뭐예요? 뭐 친환경 본드라고 하지만 본드는 본드입니다. 그걸 인체에 흡수하게 되면 결코 좋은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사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페이스 그레인 도마, 원목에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제일 좋다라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도마의 목재의 종류를 설명을 드리면 하드우드가 있고 softwood가 있어요. 얘는 느티나무, walnut, 호두나무예요. 그리고 camphor, 녹나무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편백나무, 그 다음에 얘는 박달나무예요. 이게 hardwood와 softwood, 제가 영어를 사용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딱딱한 나무, 부드러운 나무가 있는데 느티나무, walnut, 박달나무는 딱딱한 나무에 속해요. 그리고 camphor, 편백, 소나무 종류는 부드러운 나무에 속합니다. 얘들은 부드러운 나무는 칼질을 할 때 칼을 잘 받아주니 손목에 무리가 가지는 않아요. 하지만 이 나무에 칼집이 금방 생겨버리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hardwood, 느티나무, walnut, 박달나무 종류는 칼질을 하게 되면 자욱은 많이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손목에 무리가 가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칼날이 무뎌지는 경우도 발생하게 되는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그런 종류가 있다라는 점 이해하시고 목재를 선택을 하실 적에 잘 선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나무 각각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얘가 캄포나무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는 녹나무죠. 이게 온대성 기후에 잘 자라는 나무인데 우리나라에는 제주도에 많이 서식하고 있어요. 원산지는 동남아입니다. 중국, 한국, 일본, 그리고 인도네시아 종류에서 많이 크는데 이 나무는 향이 진해요. 이 향기가 안티프라민 그리고 멘소래담 같은 원료로 사용하는 캄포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 수입하는 대부분의 캄포는 호주에서 들어오고 있어요. 옛날에 우리나라의 일제시대 때 좋은 나무는 일본 제국주의가 다 베어가고 비어있는 곳에다 아카시아를 식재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지나고 보니 얘가 생태계를 위협하는 그런 나무로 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그걸 없애는 작업을 했죠. 근데 호주도 마찬가지로 얘를 조경수로 들고 갔다가 기후 조건이 맞다 보니 너무 많이 퍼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얘를 환경 파괴 나무로 지정을 해서 많이 벌채하는 측에 속하다 보니 호주에서 많이 수입하게 된 경우입니다. 얘 냄새를 장시간 오랫동안 맡게 되면 어지러워요. 그리고 심하게 중독이 될 경우 사망까지 이룰 수 있는 아주 독성을 조금 지니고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렇다고 도마로 사용하면서 이게 우리의 흡수되는 그 양은 아주 미세하기 때문에 전혀 도마의 용도로서는 이상이 없다라는 점 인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월넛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릴게요. 얘는 호두나무 종류예요. 원래는 유럽에서 많이 서식하던 나무입니다. 이 종류는 English, Black, Claro, Boston 이런 종류들이 있어요. 근데 Claro Boston이라는 이 walnut은 우리가 자동차 세단의 내부 인테리어용으로 쓰는 아주 고급 나무입니다. 얘가 좀 비싸요. 근데 지금은 북미로 많이 넘어가서 미국, 캐나다에서 많이 생산되는 나무입니다. 얘는 조금 딱딱한 나무예요. 그리고 다음은 박달나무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잘 아시죠? 박달나무는 우리나라에도 많이 서식하는 나무입니다. 예로 옛날에는 빨래방망이를 많이 홍두깨 이런 걸 많이 만들어서 사용했던 나무예요. 얘는 그래서 딱딱한 나무이다 보니 도마로 사용을 할 때는 칼집은 안 나지만 손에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다라는 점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이 느티나무예요. 무늬가 예쁘죠? 얘는 무늬가 너무 예뻐서 도마용으로 아주 인기가 좋은 나무입니다. 장수목이죠. 그래서 이 나무는 물에도 강해요. 딱딱한 나무다 보니 물에 잘 썩지도 않습니다. 그런 좋은 장점이 있다는 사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더 이상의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그 다음에 편백나무예요. 편백나무는 원래 원산지가 일본입니다. 얘가 온난성 기후에 잘 자라다 보니 우리나라는 좀 추워요. 그래서 장성 쪽, 조금 남부지방에서 편백나무가 많이 크고 있는데 일본에 비하면 그 양은 적습니다. 이게 국산 편백이긴 하지만 연령이 30, 40년대로 아주 젊은 나무에 좀 속합니다. 이 편백나무는 잘 알고 계시죠? 피톤치드 많이 내주는 나무, 그리고 물에도 강하다는 나무. 찜질방에 가면 편백나무 탕이라는 곳이 있어요. 어디나 가나. 얘가 물에 접하게 되면 향기가 되살아나서 그 향기 속에 피톤치드가 많이 함유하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도마용으로 요즘 많이 인기가 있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얘는 부드러운 나무예요. 그래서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칼 자국은 많이 남기는 하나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좋은 인기 있는 나무라는 사실 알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월넛이라는 나무를 가지고 도마 만들기를 같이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마가 나무가 준비가 되면 디자인하고 절단을 하고 그 다음에 평 작업을 하게 되는데 이거는 기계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평 작업까지 완성된 이 목재를 가지고 사포 작업과 오일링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해야 될 물품을 먼저 소개를 시켜 볼게요. 우선 사포가 준비되어야 되겠죠. 사포는 여기에 보면 220이라는 번호가 있어요. 이 번호가 이 돌 가루의 크기를 나타내는 번호입니다. 이 번호가 높아질수록 돌의 크기가 작아지니 부드러운 돌이 될 거예요. 번호가 낮아지면 80번부터 120, 320, 400 이렇게 올라가는데 오늘은 220으로만 완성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마용 오일이 있어요. 얘를 여기에 나중에 사포질이 끝난 다음에 도마 오일을 바르면 이런 색으로 살아납니다. 근데 오일은 종류가 있는데 건성유와 비건성유가 있어요. 이 도마용 오일은 건성유에 마르는 기름입니다. 하지만 비건성유 중에 혹시 집에서 도마에 들기름, 식용유 바르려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 비건성유인 들기름, 식용유를 바르게 되면 산소랑 접촉이 돼서 얘가 산패하게 돼 있어요. 부패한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세균이 많이 번식하게 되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배제하기 위해서 얘 1년에 한 통이면 충분히 사용이 가능해요. 나중에 추후 관리에 이 도마 관리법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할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도마용 오일 한 통이면 1년 사용합니다. 이거 10,000원이면 구입하실 수 있어요. 도마용 오일을 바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준비할 게 일회용 접시, 그리고 스폰지나 천, 그리고 사포 작업이 끝나면 물티슈로 한번 닦아낼 거예요. 그리고 물티슈, 이 정도만 준비하고 만들기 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평 작업까지 다 끝내놓은 상태이니 사포 작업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포를 반으로 접어서 얘가 나무 결이 이렇게 살아 있어요. 그래서 나무 결 반대로 하는 것보다는 나무 결대로 이렇게 사포질을 하는 게 훨씬 부드럽게 된다라는 사실. 이렇게 사포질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옆면 처리도 깨끗하게 할 겁니다. 자, 도마 만들기의 대부분이 이 사포 작업이에요. 이 사포 작업이 제일 힘든 과정이고 시간도 많이 걸리는 과정입니다. 이거를 잘 해야만 만졌을 때 감촉이 상당히 좋아지거든요. 보세요. 이렇게 많이 갈려져 나옵니다. 요 부분, 곡선 부분도 깨끗하게 사포질을 하시고, 그리고 구멍을 뚫어 놓은 요 구멍 속에도 보세요. 얘를 이렇게 말아서 여기에 넣어서 사포 작업을 하시면 나중에 오일 작업을 했을 때 무늬가 예쁘게 살아날 거예요. 아주 꼼꼼하게 사포 작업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단면을 사포 작업할 때 600방, 1000방 굉장히 부드러운 사포를 대고 사포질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보다는 오히려 좀 약간은 거친 게 살균 작용에 오히려 더 효과가 좋다라는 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너무 많이 갈아내실 필요는 없다라는 거. 자, 이렇게 사포 작업이 끝나면 물티슈로 한번 싹 닦아낼 겁니다.
그리고 바닥도 깨끗하게 정리한 후에 물티슈로 닦다 보니 물을 먹었어요. 얘가 마를 정도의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잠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이렇게 다음 공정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일링을 할 텐데 오일을 일회용 접시에 적당량을 붓습니다. 부족하면 또 부으면 되니, 자, 천을 준비했으면 천이 오히려 스펀지로 하면 이 속에 머금고 있는 양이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천이 오히려 좋다라는 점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도마용 오일에 묻혀서 말입니다. 뒤쪽을 돌려 마른 부분부터 먼저 칠해 보도록 할게요. 오일을 바를 때도 이 결대로 여러 번 반복해서 바르시기를, 무늬가 깨끗하게 살아나고 있죠. 자, 단면도 오일이 좀 부족하네요.
오일링 작업을 하면서 추후 도마 관리법에 대해서 조금 참조 삼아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만들 때 이 과정처럼 3개월 단위로 한 번씩 사포 작업과 오일 작업을 반복해 주시면 장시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 작업 후에는 3, 4일간 바람이 잘 통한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해서 얘를 잘 건조시켜서 사용하심이 좋을 듯 싶었고, 그 다음에 도마는 대부분의 가정에서 나무 도마는 한 개 정도밖에 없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두 개 정도를 준비를 해서 하나는 채소용으로, 하나는 육류용으로, 육류용은 조금 단단한 나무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개를 활용하시는 게 위생상으로도 상당히 좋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도마를 세척을 할 때는 미지근한 물에 세제를 풀어서 가볍게 세척을 해주시면 위생상에, 그리고 세척한 후에 물기를 닦아내서 세워서 보관을 하실 거예요. 이게 눕혀서 보관을 하게 되면 밑부분이 접착된 부분이 부패할 수 있으니까 이게 세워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서 건조를 하시면 잘 위생상으로 깨끗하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류와 채소를 같이, 앞면은 육류를 쓰고 뒷면은 채소를 쓴다라고 하면 나중에 사용할 때 어느 면에서 육류를 썼고 어느 면에서 채소를 썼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사용하다 보면 냄새가 납니다. 이 냄새 제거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식초를 물에 한두 방울 떨어뜨려서 식초물을 만듭니다. 걔로 세척을 하든가 아니면 레몬을 표면에 바릅니다. 그리고 10분 후, 20분 후 약간의 건조가 됐을 때, 안쪽으로 약간이 스며들었을 때 세척을 해서 건조해서 사용을 하시면 냄새가 깨끗이 제거될 수 있다는 사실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랫동안 도마를 사용하시다 보면 아주 위생상으로도 좋지 않을 듯 싶지만 이 나무 도마가 위생상으로는 상당히 좋다라는 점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일 작업이 거의 끝났네요. 이 상태로 잠시 건조를 시키겠습니다. 손에 묻은 오일, 이거 미네랄 오일이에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오일이기 때문에 피부에 양보하세요. 그리고 작업이 끝난 후에 세제로 씻으면 깨끗하게 식혀나갑니다.
약간 건조가 되면 한 번 더 오일을 바르고 난 후에 바로 사용하시지 말고 3, 4일 정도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말려 후에 그 다음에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사용하시기 전에 미지근한 물 아니면 그냥 찬물이어도 괜찮아요. 먼저 물을 적신 후에 사용을 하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안 그러면 나무의 상처가 마른 상태에서 도마질을 하게 되면 음식물, 김치물 같은 것도 이 속으로 배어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나쁜 병균도 도마도 많이 손상되게 되기 때문에 먼저 물을 한번 적신 후에 도마 사용을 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 적당히 건조됐으니 한 번 더 오일 작업을 하겠습니다. 오일 바를 때도 이 결대로 이렇게 바르시기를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바르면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이 나무 속으로 배어 들어가기가 좋은 게 이 부분으로 오일을 바르면 나무 속으로 많이 배어 들어가니 장시간 다시 손질을 보지 않아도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니 오일 작업도 이렇게 결 따라 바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자, 오일 작업이 끝난 것 같아요. 어때요? 무늬가 아까보다는 확 살아났죠? 선명하게 무늬가 살아납니다. 이 상태로 3, 4일 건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도마는 이렇게 세워서 가면 이런 도마 거치대 같은 거 팔아요. 그러니까 그거 한 개 놓고 이렇게 세워 두시면 장시간 오랫동안 잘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자, 오늘 도마 만들기 체험을 해봤는데 이렇게 목공 체험을 함으로 인해서도 우리가 국가에서 시행하는 탄소 중립에도 동참하고 지구 온난화에도 예방하는데 일조를 할 수 있다라는 점 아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으니 목공 체험을 많이 하셔서, 그리고 목재를 생산하는 업체에 돈을 많이 주셔서 좋은 나무 많이 심게끔 우리 모두 목공 체험 많이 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도마 만들기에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리라 제 혼자만이라도 믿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 금산 목재문화체험장에 오셔서 직접 디자인하시고 구멍, 절단 모두 한번 체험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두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